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아멘. 사람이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먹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며칠까지는 먹지 않아도 지낼 수 있지만 아무것도 먹지 않고 지내는 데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먹는 것이 생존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아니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꼽으라고 한다면 바로 마시는 것입니다. 물이죠. 물을 섭취하는 것도 사람의 생존에 필수적인 것입니다. 사실 먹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시간보다 물을 마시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더 짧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떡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은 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다시 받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내산은 광야 한가운데 있습니다. 굉장히 건조한 땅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먹지 않는 것이야 그렇다 쳐도 어떻게 물도 마시지 않고 40일을 지낼 수 있었을까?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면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40일을 살 수 있겠구나 라며 나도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기도에만 전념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신다면 40일 아니라 400일을 먹지 않고 마시지 않아도 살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과연 그것이 내가 결정해 놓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는 자기 확신인지, 아니면 정말 특별한 일을 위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생각인지 잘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40일 동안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시내산 위에서 지낸 것은 여기에 딱 한 번 기록된 아주 특별한 상황이었습니다. 황금송아지 사건 이전에도 40일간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모세가 먹지 않았고 마시지 않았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깨어진 언약을 다시 맺게 되는 너무나 중요하고 특별한 일 가운데 하나님이 기적과 같은 은혜로 모세를 지키셨던 것이지 늘 일상적으로 있었던 일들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 교훈을 얻어야 할 것은 우리의 생존에 있어서 먹을 것, 마실 것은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지만 결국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물이 없다고 불평하자 하나님은 나뭇가지를 하나 던져서 마시지 못할 물을 마실 물로 만드셨습니다. 때로는 반석을 지팡이로 치자 반석에서 샘이 터져 나오기도 하셨습니다. 물이 없이 살 수 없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잘 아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물을 주셨습니다. 물을 먹고 마시며 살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생명의 근원이 과연 물이냐 아니면 물을 주신 하나님이냐 하는 것에 시선을 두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물이 없으면 살 수 없지만 물이 있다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은 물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지 물 그 자체에 달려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도 세상은 물이 없으면 죽을 줄 알고 물을 구하기 위해 얼마나 수고합니까? 명예가 없으면 죽을까 명예를 구합니다. 권력이 없으면 죽을까 권력을 구합니다. 재물이 없으면 죽을까 재물을 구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죽을까 건강을 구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주는 중요한 것들로 보이지만 결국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명예, 권력, 재물, 건강 다 가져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것 하나면 모든 것은 끝나고 맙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을 소망으로 삼지 말고 우리 생명의 진짜 주인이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